자, 뒤로 세 발짝 갈게요. 뒤로 세 발짝.
네. 뒤로 뒤로 뒤로.
자, 이쪽으로 한 발만 갈게요. 이쪽으로. 네. 자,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.
아, 한 발, 두 발만 더 뒤로 갈게요. 두 발만 뒤로. 네.
네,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. 24/7 with us. 안녕하세요, 투어스입니다.
자, 손 인사 부탁드려요. 손 인사. 천천히, 천천히. 자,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게요. 자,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. 자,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? 하트. 자, 투어스 고양이 하트 할까요? 손 좀만 내려주세요. 손 조금만. 네. 자, 투어스 포인트 한번 동작 좀 보여주세요.
네.
자, 오늘 호주랑 축구하거든요. 오늘 밤에.
네.
자, 손흥민 선수 세레머니 합시다. 찰칵 세레머니. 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